제가 들려드릴 백삼십오 번째 책은요, 사무엘베케트의 희곡 고도를 기다리며입니다. 너무도 유명한 희곡인데요. 그러면서도 잘 알지 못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사무엘베케트는 아일랜드 사람이에요. 첫 작품은 시집을 냈고요. 모교에서 교수로도 재직했지만 교수직의 회의를 느껴서 사직했습니다. 아버지 유산으로 유럽 여행을 다니다가 프랑스 파리에 정착해서 살았어요. 이 차 대전이 일어나자 레지스탕스 운동을 했고 피신 생활도 꽤 했어요. 천구백오십삼 년 고도를 기다리며가 출간되고 공연되면서 문학계와 연극계에 본격적인 관심을 받기 시작했어요. 공연은 대성공이었고요. 이후 세계 오십여 나라에서 희곡이 번역되었고 지금까지도 전 세계에서 읽히고 공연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는데요. 수상식에 참가하지 않았고 일체의 인터뷰도 거절했어요. 노벨상은 대중적인 화제는 있지만 문학적 우수함을 정하는 기준이 아니고요. 스웨덴 한림원의 주관적 편견과 정치적 고려가 섞여 있다는 문제성이 많이 제기되었어요. 실제로 사르트르는 수상을 거부했다가 상금만 받았고요. 가르시아 마르케스도 자신의 수상 소식에 빈정댔어요. 사무엘베케트도 자신의 수상 소식을 듣고 시상식에 참석하지 않는 조건으로 수락을 했습니다. 이번에 고도를 기다리며를 하려고 다시 읽으면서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진지하게 했어요. 내용이 없거든요. 이 무의미하고 규칙 없는 대사들을 전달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럼에도 해야겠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 작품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떤 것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다거나 장면의 전환을 전달하는 걸로 요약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 두 사람은 그리 부유하고 행복한 삶을 살지는 않았어요. 그들이 만나서 같이 다닌 지는 거의 오십 년이 되었어요. 블라디미르가 뒤랑스강에서 포도를 거둬들이고 있을 때 에스트라공이 강에 뛰어들었고 그걸 블라디미르가 건져준 이후로 같이 다니게 되었어요. 보클루주에서 루시옹 보넬리라는 사람에게 고용되어 같이 포도 따는 일도 했고요. 그렇게 쭉 같이 일하면서 서로에게 유일한 친구로 함께 다녔습니다. 시간이 흘렀고 그들은 언제부턴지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시간, 그 장소에 오게 되었어요. 거기 와서 고도를 기다렸습니다. 고도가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모르면서도 고도를 기다렸어요.
에스트라공은 모래밭 한가운데서 거지 같은 인생을 보냈고 더러운 쓰레기를 보느라 경치 같은 걸 볼 수조차 없었던 자신의 처지를 계속 투덜댔고 비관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면박을 주면서도 친구를 챙겼어요. 자신이 없었으면 에스트라공은 벌써 죽어서 한 줌의 뼈로 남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이제 와서 돌아봐 봤자 소용없지만 이런 인생을 살았을 바엔 차라리 에펠탑 꼭대기에서 손을 잡고 뛰어내렸더라면 괜찮았을 거라고, 그 생각을 천구백 년쯤부터 했더라면 좋았을 거였지만 이제 너무 늙어서 에펠탑을 올라가지도 못하게 되어버렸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날도 두 사람은 오후에 그 장소에 왔어요. 어제 왔던 그 시간 그 장소. 거긴 시골길이고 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어요. 나무는 버드나무 같기도 한데 잎이 없었고 죽은 듯도 보였지만 어쩌면 나무에게 지금이 제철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에스트라공은 자꾸 가자고 말했지만 블라디미르는 갈 수 없다고, 우리는 고도를 기다려야 한다고 말했어요. 만일 안 온다면 내일도 모레도 고도가 올 때까지 와서 기다려야 할 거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기다리는 건 지겨웠고 그들은 기다리는 동안 차라리 나무에 목이나 매는 게 어떨까 생각했어요. 나무 앞까지 가서 심각하게 쳐다보았지만 나무는 튼튼해 보이지 않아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가지에 끈이라도 매면 곧 부러질 것처럼 보였어요. 그들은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러다가 에스트라공이 잠깐 잠들면 블라디미르는 외로워서 그를 깨웠어요. 기다리는 건 너무 지루했고 그걸 벗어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그들에게 어떤 권리 같은 건 이미 오래전에 헐값에 팔아버려서 없었어요. 그래도 만일 오늘 고도가 온다면 오늘 밤엔 고도의 집에 가서 배불리 먹고 습기 없는 따뜻한 짚을 깔고 자게 될지도 모르니 기다려야 했습니다. 짐 속에는 당근과 순무, 그마저도 별로 남은 게 없었지만 남은 걸 먹었어요. 그리고 두 사람이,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두 사람은 포조와 럭키입니다. 럭키 목에는 끈이 메어져 있었고 그걸 포조가 잡고 있었어요. 포조는 럭키를 생소베르 시장에 데리고 가서 좋은 값으로 팔아버릴 계획이었어요. 포조는 약간 거드름을 피우는 사람이었어요. 이들이 고도를 기다리는 것에 대해 어이없어 했으면서도 혼자 가는 길은 멀고 외로우니 잠시 같이 있자고 했습니다. 먹을 걸 많이 갖고 있었고 닭고기를 뜯어먹고 남은 뼈를 에스트라공이 먹도록 허락했어요. 럭키는 말을 하지 않은 채 짐승처럼 존재했고 블라디미르는 인간이 인간을 그런 식으로 다루는 것에 분노했고 포조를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싫어해도 그 이상은 아니었어요. 포조가 럭키에 대해 막말을 했고 저런 녀석은 죽여버려도 된다고 했을 때 럭키는 울기 시작했어요. 에스트라공이 눈물을 닦아주려고 다가가자 럭키는 그를 걷어찼습니다.
에스트라공은 심하게 차여서 절뚝거리며 욕을 해댔어요. 이제 걷지도 못하게 되었다고 징징댔고 블라디미르는 다정하게 그러면 자신이 업고 가면 된다고 위로했습니다. 럭키가 울음을 그치자 포조는 세상의 눈물의 양엔 변함이 없고 어디선가 눈물을 흘리면 누군가는 거둘 것이고 웃음도 마찬가지라고 우리 시대가 옛날보다 더 나쁠 것도 불행할 것도 없다고 했어요. 그는 럭키를 데리고 다니는 걸 지겨워했습니다. 여기 있는 두 사람이 자신을 격려해 주었으면 했지만 그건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럭키에게는 모자가 있었어요. 그는 그 모자를 써야 말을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럭키에게 모자를 씌워주자 춤을 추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들을 쏟아냈어요. 그러다가 모자를 빼앗자 바로 멈췄습니다. 포조와 럭키는 떠났고 두 사람만 또 남았습니다. 그들은 포조 덕분에 잠시 시간을 잘 보낸 듯 했어요. 에스트라공이 가자고 했지만 블라디미르는 고도를 기다려야 한다고 했고 에스트라공도 동의했습니다. 얼마 후 한 소년이 나타났어요. 소년은 그들에게 고도씨가 오늘 밤 안 올 거라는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들이 소년에게 고도에 관해 물어보았으나 소년도 역시 잘 모르고 있었어요. 다만 자기는 고도씨 밑에서 일하고 있으며 염소를 지키는데 그가 전반적으로 잘해준다고 했습니다. 소년이 가자 순식간에 밤이 되었어요. 그들은 그날 밤 잘 곳을 찾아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다음 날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이 나타났어요. 그들은 간밤에 각자 다른 곳에 있었고 에스트라공은 그 사이 사람들에게 매를 맞아 더 침울해 있었어요. 그는 자신을 혼자 가게 내버려 두었다고 투정 부렸고 블라디미르는 위로했어요. 둘은 다가가서 서로를 껴안고 등을 두드렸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친구와 같이 다니는 게 힘들었고 에스트라공은 헤어지자고도 했지만 그들은 서로를 떠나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에스트라공은 친구에게 자신을 죽여주는 게 제일 좋다고 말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인간은 저마다 자신의 작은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잠깐 사는 동안에 그걸 지고 있는 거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의미 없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룻밤 사이에 나무의 잎이 돋아난 것을 보았어요. 그 사이에 봄이 와버린 건지 아니면 꿈에서 봄이 온 것을 본 건지 판단할 수가 없었죠. 부근에 로키 모자가 떨어져 있었어요. 두 사람은 그걸로 장난을 쳤습니다. 던지고 받고 쓰고 이런 장난을 한참 동안 했고 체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잘 지나고 있었어요. 그때 포조와 럭키가 왔습니다. 여전히 럭키의 목은 줄에 묶여 있었지만 새 모자를 쓰고 있었어요. 도착하자마자 포조는 럭키의 몸에 부딪혔어요. 럭키가 들고 있던 짐과 함께 포조도 같이 넘어졌어요. 그들은 흩어진 짐 가운데 파묻혀 쓰러져 있었습니다. 포조는 살려달라고 했죠. 블라디미르는 이들이 온 게 기뻤어요. 저녁 내내 시간 보내느라 갖은 수를 쓰고 있었는데 이들이 왔으니 벌써 내일이 된 거나 다름없는 듯 했습니다.
곧 해가 지고 달이 뜨면 고도가 오든 안 오든 여길 떠날 수 있을 거였죠. 짐에 파묻힌 포조를 일으켜줄지 고민했어요. 살려달라고 할 때 살려줘서 은혜를 베푸는 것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포조가 방금 전에 살려달라고 한 말은 인류 전체에게 한 말일 테고 지금 이 자리엔 자기들밖에 없으니 그 인류가 지금은 오직 둘뿐이라는 것. 이 기회에 한 번이라도 인간이라는 종족의 대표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포조를 일으켜주자 그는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는 밤사이에 눈이 멀어 있었어요. 왜 눈이 멀었는지 확실치는 않지만 깨어보니 마치 운명처럼 깜깜했고 지금 잠을 자고 있는 건지 깨어있는 건지 알 수 없었다고 했어요. 장님에겐 시간관념이 없으므로 시간과 관계되는 건 이제 아무것도 모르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포조는 자신을 떠나지 말아달라고 두 사람에게 부탁했어요. 그러면서도 포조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두 사람을 여기서 만났던 것도 럭키를 왜 데리고 다니는 건지도 몰랐으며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랐어요. 그럼에도 그는 럭키와 다시 떠났습니다. 목에 줄이 묶여 있었고 그 줄을 포조가 잡고 있었지만 이젠 럭키 눈으로 길을 떠난 셈이었어요. 그들은 다시 둘만 남았습니다. 에스트라공은 잠시 잠을 잤지만 블라디미르가 깨웠어요. 행복한 꿈을 꾸던 차였으므로 왜 깨웠냐고 화를 냈지만 블라디미르는 외로워서 그랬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이 사실인지 궁금했어요. 내일이 되면 오늘 일을 어떻게 말하게 될지, 내 친구와 여기서 고도를 기다렸다고 말하게 될지. 그는 친구를 바라보았어요. 친구는 아무것도 모를 것 같았습니다. 다시 얻어맞은 이야기나 할 테고 당근을 얻어먹으려고 할 테고 여자들은 무더미에 걸터앉아 무서운 산고를 치를 테고 일꾼들은 일을 할 테고 사람들은 서서히 늙어갈 테고 하늘은 사람들이 외침으로 가득할 테고 우리들은 습관처럼 귀를 틀어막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제 왔던 소년이 다시 나타났어요. 소년은 고도씨가 오늘 밤에도 못 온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소년에게 고도에게 여기서 나를 만났다고 전해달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내일이 되어도 오늘 우리를 만난 걸 기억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해가 지고 달이 떠올랐어요. 내일 다시 와야 하니까 지금은 가야 할 시간이었습니다. 지치고 힘들었어요. 그들은 나무 가까이로 갔습니다. 목이나 매는 게 괜찮을 것 같아서 끈을 찾다가 에스트라공이 바지 허리끈을 풀었어요. 하지만 양쪽에서 잡아다니니 줄은 금방 끊어졌습니다. 에스트라공이 내일은 튼튼한 끈을 갖고 와야겠다고 했어요. 블라디미르는 내일 고도가 안 오면 목이나 매자고 했습니다. 만일 온다면 이라고 에스트라공이 묻자 그러면 살게 되는 거라고 대답했어요. 이제 가자고 말했지만 그들은 말과 다르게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희곡은 여기서 끝입니다. 고도라는 인물을 기다리는 것이 이야기의 전부예요. 하지만 고도가 누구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실제로 사무엘베케트도 그 질문을 받았을 때 그걸 알았더라면 자기가 작품 속에 썼을 거라고 대답했어요. 그 이후에 고도가 누구인지에 대한 수많은 해석들이 있었는데요. 고도는 신이다, 자유다, 빵이다, 희망이다 등등. 그래서 고도에 대한 정의는 그걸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맡겨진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은 계속 기다리기만 해요. 이들의 기다림은 오래전부터 시작되었을 겁니다. 여기서 특이한 건요, 이들이 쉬지 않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건 시간을 죽이기 위한 거거나 지치지 않으려는 몸부림이거나 기다리는 걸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거나 아직도 살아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라고 보여집니다. 이 늙은 두 명의 방랑자는 슬프기 그지없어요. 일막과 이막의 공간은 고적하고 여느 날과 같은 어느 한때일 뿐이어서 그 변함없는 지리함도 슬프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 시골길. 누군지도 모르고 언제 올지도 모르는 고도를 기다려야 하는 운명. 그들은 포조와 럭키가 왔을 때 잠시 관조하는 입장이 되어서 조금은 활기 있게 상황을 바꿔보기도 했어요. 럭키는 아무 힘도 없이 목이 메인 채 끌려다니는 신세지만 누군가에게 그 초라함으로 위안이 되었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다 아무것도 아니면서 또 아무것도 아닌 것에 잔인할 수 있다는 것. 이상한 관계인 포조와 럭키. 그들은 인생의 긴 기다림의 중간에 잠시 등장하는 의미 없는 인물일 뿐 기다림의 근본적인 해결을 해주지는 못했고요. 해답도 아니었어요. 거기엔 한 그루의 나무가 있었어요. 하지만 나무는 그저 존재할 뿐 아무 도움도 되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블라디미르와 에스트라공은 계속 나무의 존재를 의식하고 있어요. 그러나 나무는요, 거기에 몸을 숨길 수도 없고 목을 매려 할 때도 별 소용이 없었어요. 이 불확실한 장소와 기다림, 내용 없는 대화, 비극 속의 희극, 희극 속의 비극. 만일 다음 막이 진행된다 해도 변할 게 없을 것 같은 예상을 하게 됩니다. 그건 고도의 부재로 인한 잔인한 현존에 온통 지배당하고 있어서예요. 서로에게 서로밖에 없는 간절한 관계. 고도를 기다리는 건 피할 수 없는 무기수의 노역처럼 계속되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내일 다시 고도를 기다릴 것이고 안 오면 목을 메고 오면 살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결국 주체는 두 사람입니다. 이들은 더 떨어질 곳이 없는 절망 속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아무리 인간을 목적 없는 기다림 속에 팽개친다 해도요. 그들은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 말하고 행동하고 서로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간은요, 없앨 수 없는 자아를 가진 존재인 거죠.
우리는 기다리고 또 기다리면서 평생을 그렇게 기다리면서도 실체에 대한 목마름을 감수하고 또 기다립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주체인 것은 희망이면서 절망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느라고 수고하셨어요. 좋은 책 가지고 다시 만나요.